얘들아, 우리 그, 어, 이제 우리 타원을 오늘 좀 한번 해볼 건데, 타원. 음. 여러분들 그, 타원의 정의 여러분들 다 알아요. 타원의 정의가 뭐였어? 타원의 정의가. 일단 기본적으로, 어, 초점, 초점. 요, 어, 초점하고의 요 그 두 점 사이의 거리, 요 길이의 합이 항상 장축으로 어떻다? 일정하다라는, 요게 우리가 타원의 정의가 되는 거지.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어, 여러분들 이제 타원을, 타원 방정식을 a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어, 일. 요렇게 해서 우리가, 어, 주어졌고요. 그럼 내가 기본적으로 x축, 음, y축, 이렇게 했을 때, 어, 얘네들의 꼭지점 a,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 초점을 찾는데요. 자, 우리 초점의 좌표를 우리가 여기, 어, C라고 한번 해봤을 때 우리가 여기서 여기 A, B, C의 관계가 어떤 관계가 생겨 지금? A, B, C의 관계가? 어, 내가 장축이 장축이 X축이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어떤 C제곱 형태가 생기는 거지, 맞지? 이렇게. 어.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꼭 여기서 우리가 연습을 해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이거야. 야, 요거죠, 요거. 요 직각삼각형. 오케이? 요 직각삼각형. 요 길이가 B고요. 어, 요 길이가 초점 C가 되면은, 자, 어, 요게 바로 우리가, 어, 요 길이가 우리가 A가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그러니까 요 직각삼각형을 만들면 여러분들 문제들이 좀 많이 쉬워진다고. 우리가 굳이 막 이런 식을 써서 우리가 뭐 문제를 풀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이 직각삼각형 우리가 좀 잘 이용하자. 자, 그걸 여러분들 내가 요 이런 거야, 봐봐. 야, 이거 뭐야? 요 타원이 생긴데 요 장축의 길이가 얼마야? 육 대 여기 여기 팔. 그럼 여기 장축 길이 십 아니야? 맞아? 이 단축이 얼마냐 지금? 여러분들 요, 요 단축은 우리가 뭐랑 똑같아? 어, 이 원의 지름하고 똑같을 거 아니야. 이해돼? 그럼 여러분들 이 타원을 내가 작도를 해보면 이런 거야. 음. 우리가 타원을 작도해보면 이런 우리가 타원이 생기게 되는데, 어, 이런 타원이 생기게 되는데, 뭐야 이거? 요 길이가 사, 어, 이 길이가 오가 된다라는 얘기죠. 맞지? 이 길이가 오. 그럼 내가 초점 같은 거, 여기 초점을 우리가 딱 잡았어. 그럼 내가 뭐 다른 뭐 식 쓸 필요 없이 이, 이게 오라는 거야. 이게 오. 맞죠? 그럼 요 초점, 요 거리가 얼마야? 삼이 된다라는 거죠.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 두 초점 사, 두 초점 사이의 거리는 두 초점 사이의 거리는 얘도 얼마가 돼? 어, 삼이 되는 거니까 육이 된다. 이런 거야. 이해되지? 어, 내가 어떤 방정식을 쓸 필요가 없다. 여러분들 이런 직각삼각형. 이 모양이 여러분들, 어, 이 모양이 보이면 여러분들 굉장히 문제가 편해져요. 자, 그래서 너희들이 지금 몇 번 푸냐면요. 이거 세 문제를 한번 풀어봐봐. 굉장히 편할 거예요, 여러분들. 백십삼 번, 어, 백십삼 번, 백이십이 번, 백이십오 번. 요 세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여러분들. 이 직각삼각형을 여러분, 여러분들 본다라고 한번 생각해봐봐. 알겠지? 요 세 문제 지금 빨리 한번 해보세요. 자, 보겠습니다. 야, 우리 직각삼각형 고, 고 상황만 이해하면 바로바로 보이잖아. 야, 얘도 뭐야? 지금 딱 보니까. 어, 초점? 어, 뭐야? 여기 지금 장축하고 단축 다 모르잖아, 지금. 맞죠? 얘가 A고, 얘가 B라는 건데. 어? 그럼 뭐야? 요 길이가 얼마야? A. 맞아? 요 길이가 얼마야? 어, B. 근데 얘가 뭐야? 육십 도래네. 육십 도. 이러고. 그럼 얘는 얼마? 어, 이분의 일 A. 야, A하고 B는 무슨 관계야? 요 B가, 어, B는, 어, 이분의 루트 삼 에이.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오케이? 어. 그리고 여기, 어, 요 길이가 어차피 A가 나오잖아. 그럼 삼각형 에이에프비의 넓이는, A, 에이에프비의 넓이는 밑변 이분의 삼 에이 곱하기 높이 B 대신에 이분의 루트 삼 에이 곱하기 이분의 일. 얘가 얼마다? 어, 육 루트 삼이다. A 바로 나오니까 다 구하는 거야. 됐죠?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직각삼각형 여러분들, 어, 보여줘야 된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십이 번. 어, 여러분 초점을 밑변으로 하고, 어, 요 P가 여기를 돌아다녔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된다라는 건 무슨 얘기야? 높이가, 어, 밑변은 정해져 있으니까 높이가 최대가 될 때가 언제야? 어, 꼭지점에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어, 한 요 정도 있겠네. 어, 요 타원의 중심에서 맞죠? 어, 그 여러분들 요 단축의 길이, 요 단축의 길이 요 하나가 된다라는 얘기죠. 근데 뭡니까? 어, 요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 지금? 두 축구 골대까지의 거리합이 백으로 백 미터를 일정하다 그랬으니까 얼마야? 장축의 길이가 우리가 백이니까 여기가 얼마야? 오십. 어, 그럼 여기는 얼마야? 중심이니까 사십. 어, 그럼 여기 삼십. 끝. 이렇게. 어. 이런 직각삼각형이 우리가, 어, 바로 보여져, 어, 보이면 끝. 자, 그 다음 이십오 번도.
뭐야, 이거? 이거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이래, 문제가. 정삼각형. 야, 그럼 또, 여기 B. 어, 여기 A. 아, <laughs> 아, 여기 육십 도짜리잖아. 육십 도짜리. 뭐야, A분의 B. 와, 씨. 와, 우리 놀리는 것도 아니고 A분의 B, 이분의 루트 삼. 오케이? 끝. 야, 이거 설마 이거 뭐, 뭐 하고 있었어? 이 대 루트 삼이잖아. 어. 자, 직각삼각형 여러분들, 어, 꼭 좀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요런 것들은 좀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자주 볼 텐데 좀 외워주면 여러분들 좀 좋은 것들. 자, 얘 한번 봐보자. 어, 여러분들 이 타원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넓이에 우리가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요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 자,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어, 이렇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자, 어, 우리가 얘, 이 점을 내가 A, B라고 한번 해보자. 아, 그냥 P, Q로 해보자. 자, P, Q. 자, 그럼 어떤 식으로 만족해? 얘는 사분의 P제곱 플러스 구분의 Q제곱은 일. 이런 식을 만족한다는 거야. 자, 그런데, 야, 얘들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얼마니? 요 한 점을 내가 P, Q로 봤으면. 야, 여기가 얼마야? 이 피. 여기가 얼마야? 어, 이큐잖아, 그냥. 이큐. 이렇게. 그럼 따라서 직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야? 사 피큐인데요. 어? 얘네들의 무슨 값? 최대값. 야, 뭐 하고 싶어? 어, 산술기하 하고 싶어야지. 산술기하. 되니? 산술기하. 그럼 따라서 뭐예요? 어, 사분의 P제곱 플러스 구분의 Q제곱. 어, 얘는 이 루트 삼십육분의 어, P제곱 Q제곱. 그럼 얼마 나오냐? 얘는 일이고요. 얘는 육으로 튀어나오니까 삼분의 어, 피큐 이런 식이 나오네. 따라서 피큐의 최대값은 얼마다? 어, 삼이다. 그럼 내가 뭐야? 어, 사 피큐의 최대값이 얼마야? 십이가 되는데, 야, 얘는 뭐랑 관련이 있을까? 십이. 십이.
어, 자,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 이 층이야. 뛰어내리면 돼. 이 층밖에 안 돼, 이 층밖에 안 돼. 어. 자, 보자. 야, 여러분들 요 십이 있잖아. 요 십이는 뭐랑 관련이 있을까? 여러분들 항상 이거랑 여러분들 눈치를 채야 돼요. 얘가, 어, 이 제곱이잖아. 얘가 얼마야? 삼 제곱이잖아. 여러분들 요 A, B 값하고 항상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야. 야, 얘는 A, B 값하고 뭐, 얼마, 얼마 있냐? 이, 삼은 육에 두 배네? 그렇지? 어. 어? 얘가 혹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 아닐까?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어. 당연히 이렇게 나오겠지. 야, 일반형으로도 생각해봐봐. 뭐야? A제곱, A제곱, X제곱 플러스, 어, B제곱, Y제곱, 분 일. 어, 이런 모양이 있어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 야, 여기서도 우리가 어떻게 돼? 여기 위에 점 우리가 P, Q라고 보는 거야. 똑같이. 그럼 내가 A제곱, X제곱 플러스 B제곱, Y제곱은, 어, 아이고, 여기서 피큐 집어넣으면은 P제곱, Q제곱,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 또 넓이, 넓이 어차피 또, 어, 넓이는 사 피큐. 이건 어차피 똑같을 거니까. 야, 뭐야, 얘도 산수기 하면은 A제곱, P제곱 플러스, 어, B제곱, Q제곱. 예, 이 루트. 얘 얼마냐? A제곱, B제곱, 어, P제곱, Q제곱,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일이고, 에이비분의, 어, 이피큐다. 이런 식으로. 내가 에이비는 이피큐니까요. 그럼 얼마야? 넓이는 사 피큐. 얼마야? 이에이비가, 어, 사 피큐의 우리가 최대값이 된다. 어, 이 정도는 우리가 외워주면 좋죠. 어, 이 정도면 우리가. 어. 그런데 얘는 지금 넓이가 나왔잖아. 우리는 어떤 것도 좀 외워줘야 되냐면은 이것도 우리가 좀 외워줘야 돼. 이 둘레. 여러분들. 자, 어, 여러분들 이 둘레의 최대값은 어떻게 될까? 둘레의 최대값. 둘레 최대값. 자, 여기서 둘레는, 여기서 둘레는 우리가 어떻게 나와? 둘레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일반형으로 하자, 알겠지? 일반형으로 하자. 어. 여기 하나 P니까 이 피, 이 피, 이 큐, 이 큐. 얼마? 어, 사 피 플러스 사 큐가 둘레라고. 오케이? 어.
야, 그럼 이거랑 이거랑 뭐 할 거야? 얘는 산술기하 쓸 수 있어, 없어? 못 쓸 거야. 어, 코시 슈바르스 쓰면 되는 거지, 여러분들. 코시 슈바르스 기억, 기억나? 어. 자, 이거 어떻게, 야, 알았어. 써줄게. 코시 슈바르츠가 뭐야? 어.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ax 플러스 by, 일 차식의 제곱 항상 이상이 된다라는 얘기죠. 어. 자, 여기다 집어넣자. 무슨 얘기야? 내가 얘 그냥 사 곱하기 피큐잖아, 맞죠? 그냥 여기 일 차식, 내가 여기 P 플러스 Q의 제곱을 만들어봐, 이렇게. 자, 그리고 내가 여기 있는 제곱이 요 제곱이거든, 지금. 자, 얘를 좀 이렇게 이쁘게 a분의 x의 제곱 플러스 어, b분의 y의 제곱 형태예요, 얘가 지금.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면 참 좋아. 어, 어, 아, 쏘리. 여러분들 여기 어, 피큐 집어넣어, 어, 요식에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맞지? 요식. 여기 피큐, 여기, 쏘리, 피제곱, 큐제곱. 어. 음, 이렇게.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면 돼? 에이제곱 플러스, 어, 비제곱이 어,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은 A랑 A분의 P랑 곱해서 P, B랑 B분의 Q를 곱해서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지. 어. 그럼 내가 이 모양이 얼마 돼? 일이 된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일 돼서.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어, 얘는 P 플러스 Q제곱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P 플러스 Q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어, 뭐 마이너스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는데 얘들 다 길이잖아. 어, 길이니까 그냥 얘는 영 이상이라고 보고요. 아, 영보다 크다라고 보고, 그럼 얘 최대값, 어, 피큐의 최대, P 플러스 Q의 최대값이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다. 그래서 어, 이 둘레의 최대값은 사 곱하기 루트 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다 라고 우리가 어, 알아두면 된다라는 얘기지. 음. 자, 얘들 이제 산술기하랑 어, 이 코시를 써서 최대 최소값 구하는 거 여러분들. 자, 우리가 이제 어, 뭐 장축이 여러분들 이렇게 어, A제곱이 삼십육이고요. 그러면 여기가 A가 육, 여기가 마이너스 육, 뭐 이렇게 어, 루트 이십칠, 여기 마이너스 루트 이십칠. 자, 요런 우리가 타원이 있는데, 자, 뭐 여기서 우리가 뭐가 나왔어 지금? 어떤 초점과 초점에서 어떤 길이에 관한 이런 형태가 나왔다고. 맞지? 그럼 우리가 무조건 못 쓴다?
타원의 정의 쓰는 거야, 그냥. 야, 여기서 뭐 쓰고 싶어? 일단 뭐부터? 야, 이거 뭐 해야 돼? 아니, 내가 뭐 이용하든 안 하든 이거부터 먼저 쓰고 시작해야 될 거 아니야. 에프큐 플러스 어, F'Q는 얼마다? 십이다. 이거, 이거 무조건 쓰고 시작하는 거야, 지금. 자, 그런데 여기서 뭐라 그랬니? 갑자기 삼각형 피에프큐. 피에프큐. 요 삼각형이 갑자기 둘레를 갖다가 구하라네. 어, 내가 요 길이는 알아요. 요 길이는 아니까 나머지 길이 아이씨 A B 이렇게 맡아라 그냥 A B. 자, 그럼 삼각형 어, 피에프큐의 둘레는 A 플러스 B 플러스 어, 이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갑자기 어, 뭐 나왔어? P 어, 요 삼각형의 둘레. 요 삼각형 둘레 구하래요. 야, 여기는 이라고 알고 있고요. 여기, 요 초점이 얼마냐? 얘 빼면 구니까 여기가 삼 마이너스 삼이네. 어, 오케이. 여기, 어, 육, 요거예요. 그럼 내가 누구만 몰라? 어, 얘만 몰라. 아, C라고 나와, 그냥. 그럼 삼각형 P, F 프라임, F의 둘레. 음. C 더하기 이, 어, C 더하기 육 더하기 이. 뭐, 그냥 이거예요, 그냥. 이렇게. 그럼 뭐해? 시킨 대로 해. 얘 둘레. 어. 얘들 합을 구하래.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어, 십인데. 얘가 A 더하기 B 더하기 C네, 그냥. 딱. 이쁘게. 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오케이? 어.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미지수로 놓고 우리가 이 정의를 이용해서 문제를 어, 해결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뭘 한번 해보냐면 어, 여러분들이 한번 해봐야죠. 자, 여러분들이 어, 이 정의를 이용해서 자, 백이십구 번 하고 백이십구 번 해본 사람들은 어, 백삼십삼 번까지 이렇게 어, 두 개 연달아서 한번 해봅시다. 어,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들 솔직히 좀 너무 쉬워요. 여기 지금 타원, 단순하게 타원만 나온 거는 여러분들 쉬워서. 어. 그래서 시킨 대로 다, 어, 작동한 거 맞지?
자, 세 점, 여러분들, 초점 세 개가 F, 에프 원, 에프 투가 한 직선이 있는데, 내가 지금 F라는 한 초점을 우리가 공유하는 거잖아. 그럼 내가, 어, 에프 원이 이렇게 있으면 요런 타원. 자, 요런 타원, 요런 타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이 이제 타원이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어, 이런 우리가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요. 요런 타원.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이런 타원이 우리가, 어, 존재한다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 하나의 초점은 얘는 또 어디 있어? 여기 에프 투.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존재하게 된다. 어. 자, 이런 얘기죠. 자, 그럼 내가 뭐야? 여기서 P. 어, 여기 우리가, 어, 축에 대칭되게 Q. 뭐 이런 식이 있다라는 건데. 야, 우리가 쓰고 싶은 거. 얘 더하기 얘가 얼마야? 어, 얘는 요 장축의 길이가 팔이라고 그랬으니까 내가 여기 A, B라고 해보자. 그럼 내가 A 더하기 B가, 어, 팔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도, 요 타원에서 B 더, 얘, 얘 더하기 얘, 얘를 C라고 보자. 그럼 내가 뭐야? A 더하기 C는 얼마야? 어, 십사다. 아이고. A 더하기 C는 십사다. 어, 이런 식으로 쓰는 거야. 어. 아, B, B 더하기. 근데 여기서 자꾸 뭐, 뭐 빼기 뭐 하래? A 마이너스. 얘 A 마이너스 C네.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예요? A 마이너스 C 플러스 그 다음에 씨에프 원. 여러분들, 아니, 큐에프 원하고 똑같은 게 뭐야? 또 A잖아. 그 다음에 큐에프 투하고 똑같은 게 뭐야? 또 C잖아. 얘들 다 대칭되니까. 그럼 얘도 얼마야? 절대값? 음. A 마이너스 C. 뭐, 이거 구하라네. 어, 뭐, A 마이너스 C? 빼면 되는 거지, 뭐. 그럼 A 마이너스 C는, 어, 마이너스 육. 절대값이니까 얘도 육 나오고, 어, 얘도 육 나와서 이렇게 쉽게 구하면 되겠다. 그래서 정의만 쓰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분들 정의할 때, 어, 굉장히 잘 나오는 거. 이 모양 여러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음. 야, 얘도 일단 타원 나오고 초점 나오고 또 뭐 나왔어? 이런 길이들이 나왔잖아, 맞지? 그럼 얘도 우리가 빨리 뭐 하고 시작해? 어, 정의 쓰고 시작하는 거야. 정의 쓰고. 일단 피에프 플러스 피에프 프라임 얘가 얼마? 여기 오 마이너스 오니까 여기 십. 어, 이거 쓰고 시작하는 거야, 일단. 자, 근데 뭐, 뭐야, 지금? A에다가 에프피를 우리가, 어, 빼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거 할 때 있잖아. 내가 꼭 뭘 이용해야 돼? 지금 요, 요걸 좀 해야 된다고. 그럼 내가 어, 어, 이런 보조선을 딱 긋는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 우리가 이런 삼각형, 어, 이런 삼각형을 우리가 어떤 길이의 최대 최소할 때 이 삼각형을 우리가 어, 굉장히 잘 이용해주면 좋다라는 얘기죠. 자, 무슨 얘기야? 자, 여러분들, 요 에이에프 프라임의 길이는, 요 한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뭐? 나머지 두 변 에이피 더하기 피에프 프라임, 어, 얘보다 항상 어떠? 작거, 어, 작거나. 원래 삼각형이라면 작다는데 얘들이 무조건 삼각형 되래? 그런 거 아니지? 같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어, 우리가 놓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음. 그럼 봐봐. 내가 여기서 에이피랑 에프피가 필요하잖아. 어? 어, 이런 식으로 딱 연결되네. 이렇게. 이게 얼마야? 어, 얘 넘기면 얘가 십 마이너스, 어, 얘가 십 마이너스 딱, 어, 피에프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에이에프 프라임 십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은 내가, 어, 에이피 마이너스 피에프, 내가 구하고 싶은 모양이 딱 나오면서 얘, 어, 얘가 바로 우리가 최소값이 된다라는 얘기죠. 얘가 최소값. 어. 근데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어, 일이 돼야, 최소값이 일이 돼야 된다라는 거니까. 요 길이가 얼마야? 어. 요 에이에프 프라임 요 길이가 십일이 되면 된다라는 얘기죠. 어. 요 길이가 십일이 되면 된다. 내가 요 길이, 어, 요 길이 내가 삼이라고, 어, 사죠? 얘가 사라고 알고요. 어. 그럼 요, 요 길이가 우리가 A니까 피타고라스에서 A도 구할 수 있겠다라는. 음. 어. 어, 우리가 단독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 타원이 나오면요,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 충분히 해주면 되는데, 어, 우리가 보통은 어, 여러분들 어떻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음. 항상 지금 여러분들 이제 지금 뭐 타원하고 우리가 포물선하고 따로따로 나와서 그렇지, 이렇게 항상 어, 두 개 이상이 여러분들 나온다고. 두 개 이상. 자, 요 문제만 여러분들 한번, 어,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뭐야? 초점, 초점 나오고, 그 다음에 이런 타원이 하나가 장축이 여러분들 어, 십인 이런 타원이 하나 나와 있는데, 어, 초점을 공유하는 거지. 요 하나의 초점을 요 F를 공유하면서, 어, 초점이 F이고 꼭지점이 원점이 이런 포물선. 이런 포물선이 또 하나 이제 존재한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어. 자, 그럼 봐보자. 이랬을 때는 우리가 따로따로 그냥 생각을 해줘야 돼요. 무슨 얘기냐? 야, 일단 타원에서 일단 여러분들 타원만 생각하는 거야. 타원만. 타원만 생각해보면 여기서는 어떤 거 쓰고 싶, 여기서 타원의 정의. 쓸 수 있는 게 타원의 정의밖에 없잖아. 피에프 플러스 피에프 프라임 얼마다? 장축 십이다. 이거예요. 지금 딱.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자, 포물선으로 넘어오는 거야. 포물선. 자, 우리가 이제 포물선으로 넘어오면 이렇게 되는 거지. 포물선으로 넘어오면 어떻게 돼? 여기 있고 초점 있고 그 다음 뭘 그려 빨리? 준선. 준선 어디 있어? 어? 여기 당연히 여기가 초점 있으니까 어, F'을 지나는 요게 바로 준선이 되겠네. 맞지? 준선. 준선 그린 다음에 뭐 그려? 준선 그린 다음에 뭐해? 정의. P에서 수선을 발내리면 맞지? 어디랑 똑같아? 여기를 H라고 하면은 피에이치랑 피에프랑 어, 여기를 같다라는 얘기네. 됐니? 어, 이거예요. 자, 이겁니다. 자, 얘도 포인트가 여러분들 길이니까요. 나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 야, 내가 얘 길을 내가 A라고 한번 해보자. 이렇게. 그럼 어디도 A야? 어, 여기가 A야. 야, 그 다음에 내가 뭐 알고 있는 거 뭐 있어? 이건 내가 지금 포물선의 정의 다 썼잖아, 맞지? 포물선 정의 썼으니까 끝났고, 야, 그냥 타원의 정의 봐봐. 뭐야, 이거 지금? 얘가 A잖아. 그럼 얘는 얼마야?
얘가 얼마야? 어. 얘가 십 마이너스 A네. 야, 근데 여기서 뭐 나왔어? 피큐. 야, 피큐의 거리가, 얘가 뭐야? 수직 이등분인데, 여기가 얼마야? 이 루트 십이, 어, 아, 얘가 루트 십이네. 어. 피타고레스! 여러분들, A 다 나오죠. 됐니? 어. 자, 어? 내가 타원 따로, 포물선 따로, 따로따로 우리가 생각해서 그 정의에 맞게끔만 우리가, 어.